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한동안 수많은 이슈에 묻혀 있었던 바이든 날리면 사태, 이와 관련해서 대통령실의 만행이 또 탄로났는데요. 음성 전문가도 새끼란 발언이 맞다, 이렇게 인정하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보시다시피 한 기사에 채팅이 사천 개 넘게 달릴 정도로 많은 시민들이 분노하고 있고요. 이게 언제적 일이었나 싶을 정도로 이후로 황당한 소식들이 계속 쏟아져서 야, 이걸 이렇게 넘어가는구나, 이런 반응들도 많이 나왔었죠. 외교부가 엠비씨를 상대로 정정보도 청구 소송을 냈었는데 외부 음성 감정인은 바이든 날리면은 감정 불가다, 다만 윤석열 대통령이 새끼라고 한 사실은 확인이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온 거고요. 대통령실은 비속어를 쓰지 않았다, 이렇게 부인했지만 문화방송 쪽은 대통령실 확인 공식적으로 거쳐서 사실상 시인했기에 보도한 거다, 이런 주장도 있었는데 여기에 힘이 실린 거고요. 대통령실이 아무리 아니라고 거짓말해도 여러 정황과 이번에 확인까지 봤을 땐 비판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소송 선고는 내년 일월 십이일 이뤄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우길 걸 우겨라, 말도 안 되는 소리들 좀 그만해라, 안 해주면 바이든 쪽팔려서가 맞겠냐, 안 해주면 날리면 쪽팔려서가 맞겠냐, 네이버 댓글에서도 날리면은 문맥 자체가 안 맞지 않냐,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라, 자기들 거짓말 감추려고 언론을 탄압한 게 더 나쁜 행위다, 이런 비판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뿐만 아니라 채상병 사건 관련해서도 지금 계속된 추가 내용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채상병이 급류에 휩쓸린 직후 소속 부대장과 임성근 당시 일 사단장 사이에 통화 내용까지 공개됐습니다. 문제는 임성근 사단장이 수중수색을 했냐 이렇게 질문하지 않는 걸로 봤을 때 이미 알고 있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 구명조끼, 안전장비 관련한 질문도 없어서 많은 비판이 이어지는 데다 박정훈 측 법률 대리인에 따르면 당시 임성근 씨가 사령관에게 사고 원인을 뚝분개로 보고해서 충격받았다. 근데 당시 녹취록이 발견된 거죠. 그래서 관련 유튜브가 하루 만에 백만 조회수를 돌파했고요. 댓글에도 엄청난 비판이 이어지며 아들을 군대 보낸 부모님들도 어처구니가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당연한 거고요. 어떻게 지휘관이란 사람이 자기 책임 회피만 할 수 있을까요? 매우 중요한 만큼 계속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이런 와중에 한동훈 비대위가 이십구일에 출범하는 게 유력하다고 하죠. 본인이 국민의힘을 어떻게 구합니까? 앞선 문제들에 대해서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이러니 무모한 도박이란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정신 못 차린 국힘 몇몇 의원들은 총선 백칠십 석 타령을 하고 있습니다. 홍문표 같은 의원은 백칠십 석을 건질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게 오히려 논란만 더 키우고 있는 거고요. 보시다시피 제대로 된 판단이 안 된다, 이런 얘기와 함께 많은 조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준석부터 만나라, 비윤계를 적극 포용하고 내년 총선에서 청년, 중도층을 포섭해야 되지 않겠냐, 당내에서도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현실인데요. 이준석 전 대표는 예고대로 이십칠일에 탈당할 거라고 하죠. 비윤계를 만나든 말든 그런 봉합쇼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윤석열 아바타라는 비판이 가장 중요한 본질 아니겠습니까? 민주당 의원들도 비판의 목소리를 전하고 있는데요. 서영교 최고위원의 발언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국회에서 내년도 예산안이 통과되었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알앤디 예산을 오조 원 넘게 깎았고 청년 예산을 다 깎았고 비정한 예산을 만들어서 가져왔습니다. 그것을 더불어민주당이 열심히 열심히 노력해서 살려내었습니다. 지역화폐 예산을 살려내고 청년 예산을 살려내고 그리고 알앤디 예산도 부족하지만 조금이라도 살려냈습니다. 전북의 새만금 예산도 너무나 턱없이 부족하지만 정부가 잘못한 것들 지적하고 조금이라도 살려냈습니다. 만족스럽진 않지만 노력해서 살려낸 예산 국민을 위해 잘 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런데 어제 갑자기 윤석열 정권이 대주주 주식, 대주주 양도세를 급격히 완화하는 안을 발표했습니다. 주식 양도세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주식을 팔았을 때 그 소득이 나오면 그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부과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는 주식을 한 종목당 십억 원 이상 가졌던 사람들을 대주주라고 합니다. 이런 십억 원 이상 가졌던 사람들이 주식을 양도했을 때 그 양도 수익이 삼억 원 이상이 나면 이십오 퍼센트의 세금을, 그리고 삼억 원 이하가 나면 이십 퍼센트의 세금을 부과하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십억 원 이상 한 종목당 주식을 갖고 있던 대주주의 기준을 오십조로 완화해 버린 겁니다. 그동안 아, 오십억으로 완화해 버린 겁니다. 그동안 십억 이상 한 종목당 주식을 갖고 있었던 사람은 약 칠천여 명 정도입니다. 전체 투자자들의 오 퍼센트도 아니고 영 점 오 퍼센트도 아니고 영 점 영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종목당 십억 원 이상의 주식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 양도세로 벌어들인 돈이 일 년에 십삼억 정도 되고 전체는 약 칠조 원 정도 됩니다. 이것은 작년에 여당, 야당 원내대표가 이 양도세 대주주 기준을 완화하지 않기로 합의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어제 예산이 통과되는 날 기습적으로 발표를 해버렸습니다. 단 며칠 전 바로 십이월 십이일입니다. 경제부총리인 추경호 부총리가 물어봅니다. 기자들이. 그리고 이 사람이 직접 얘기합니다. 대주주 양도세 완화 구체적으로 검토한 바 없습니다. 이것은 자기가 기자회견을 자청한 자리에서 십이월 십이일 날 발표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십이월 이십일일에 그렇게 발표를 해버리는 이 정부는 정말 서민들에게는 어떻게든 세금을 더 걷고 더 걷고 고열을 짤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여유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 기준을 완화해서 세금을 다 깎아주려고 하니 거꾸로 가는 윤석열 정부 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동훈이 비대위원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곧 비대위원장이 된다고 하는데요. 국민들은 마음이 이제 다 떠났습니다. 왜 그런지 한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사위에서 바로 십구일입니다. 김영배 의원이 물어봤습니다. 비대위원장으로 갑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오늘 말씀하실 내용은 아닌 것 같은데요. 이렇게 깐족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아니 오늘이 마지막 상임위인 것 같아서 묻습니다. 라고 했더니 자기가 비대위원장으로 가든지 안 가든지 그 내용은 위원님 혼자 궁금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틀 후에 법무부 장관직 사의를 표명합니다. 국민은 이렇게 발언한 한동훈 장관 그 발언에서 정나미가 뚝 떨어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자들이 물었습니다. 샤넬 명품 가방, 김건희 여사 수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라고 물었더니 아 그거를 더불어민주당이 저에게 자꾸 물으라고 기자들에게 사주를 하는 것처럼 그렇게 답변을 했어요. 그래서 기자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이제 그것으로 한동훈 장관은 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한동훈 장관이 김건희 특검 관련해서는 정의당이 추천하고 결정하는 것 잘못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드루킹 특검 때도 최순실 특검 때도 드루킹 특검 때는 민주당이 배제됐고요. 최순실 특검 때는 새누리당이 배제됐습니다. 그리고 수사 상황을 생중계하는 것은 독소 조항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그 전에 다 했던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한동훈 장관이 악법 만드는 장관이고 한동훈 장관이 독소 조항 될 수 있다 이렇게 경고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